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새로운 코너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미 공지사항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 채널에 작은 코너 하나를 추가했습니다. 어, 책 읽기 코너입니다. 혹은 책 소개 코너이지요. 음, 여러분의 정치학 공부, 보다 폭넓게는 사회과학 공부, 어, 또 나아가서 그저 공부에 도움을 드릴 만한 어, 그런 책들, 또 논문들, 혹은 어, 단상이라든가 비평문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의 내용을 간추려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어, 공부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어, 그런 코너입니다. 어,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그 소개해 드리려는 그런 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어, 토머스 쿤의 The Essential Tension, 그러니까 어, 본질적 긴장, 뭐 근본적 긴장, 필수적 긴장, 뭐 무엇이든 좋습니다만 그런 글입니다. 어, 이 글은 아주 짧은 글인데 천구백오십구 년에 출간되었습니다. 최초로. 어, 본래는 쿤의 강연문입니다. 음, 그 유타 대학의 한 그 학회에서 발표된 그런 강연문인데, 어, 아주 짧지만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글이고, 이 글의 핵심적인 요지는 천구백육십이 년에 출간된, 최초로 출간된 그의 대표 저서 과학혁명의 구조에 담긴 그런 주장들을 뒷받침하는, 아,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여러 군데에서 이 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사용한 책은 이런 책입니다. 어, 천구백칠십칠 년 시카고 대학, 어, 출판부에서 발간된 책인데, 어, 제가 인터넷 서치를 해보니까 피디에프 파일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다운로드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토마스 쿤은 그 칼 포퍼 그리고 임레 라카토시와 더불어 이십 세기 과학철학 연구 또 과학사 연구에 정말 큰 영향력을 미친 그런 분이시지요.
음, 천구백구십육 년에 어, 돌아가셨습니다만, 어, 그 양반, 이 양반의 대표 저서는 아까 말씀드린 The Structure of the Scientific Revolutions, 그러니까 과학혁명의 구조죠. 어, 아주 널리 읽히는 책입니다. 자연과학도들은 자주 읽는 것 같은데 우리 사회과학도들도 반드시 한번 읽어보실 것을 권합니다. 그런데 그 책을 읽으시기 전에 바로 이 Essential Tension을 먼저 읽어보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어, 쿤의 주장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 그는 이제 그 물리학을 중심으로 얘기를 합니다만, 한 과학체계의 변동은 아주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급작스럽게 혁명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주장이지요. 그게 왜 그럴까? 왜 하나의 새로운 시각이 종전의 시각을 혁명적으로 대체해버릴까? 아, 이런 의문이 이, 떠오를 수 있는데 그 의문에 대한 자신의 답을 제시하고 있죠. 어, 이 글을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는 The Essential Tension을 보면 내용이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이율배반적이에요. 핵심은, 핵심은 지루함이 새로운 시각을 낳는다. 지루하지 않으면 새로운 시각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도대체 그 지루함의 본질이 뭐냐? 그것이 바로 과학의 본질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백이십칠 페이지, 제가 사용한 책의 이백이십칠 페이지에 어, 이런 어, 주장이 있습니다. 정상과학 연구는 아무리 멋지고 세련되고 체계적인 것이라 하더라도 합의에 기반을 둔 수렴적 작업이다. 이런 합의는 일단 과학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뒤이어 과학자로서의 삶 속에서 더욱더 강화된다. 그리고 그는 단언컨대 이처럼 수렴적이고 합의에 묶인, 즉 강압적인 연구가 혁명을 가져온다. 이렇게 어, 주장합니다. 여기서 정상과학 연구란 말 그대로 편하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어, 정상적으로 받아들이는, 받아들여지는 과학연구, 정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과학연구. 그러면 무엇이 정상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과학연구냐? 바로 과학자들이 타당하다고 널리 합의한 그런 분석 시각과 전제에 따른 연구. 그게 바로 정상과학 연구죠. 이렇게 과학자들이 타당하다고 널리 받아들이고 있는 시각과 전제, 더 나아가 세계관을 어, 나중에 그는 패러다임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만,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된 과학적 연구야, 아주 정상적인 연구야 라고 어, 평가하는, 판단하는 그런 연구란 바로 타당한 것으로 수용된 패러다임에 묶인 연구다. 패러다임에 수렴되는 연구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어, 어떤 패러다임을 받아들이게 되느냐? 당연하죠. 일단 교육을 통해 받아들여집니다. 여러분도 그래요. 어, 여러분 그 정치외교학과에 지금 재학 중인 학생들, 뭐 다른 학과 무엇을 전공하든 어, 이제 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들은 굉장히 많은 강의를 듣잖아요. 그러면 강의를 듣고 어떻게 됩니까? 시험 보죠. 기말시험, 중간시험 봅니다. 그리고 또 과제물도 제출하죠. 그러면 교수님들께서 평가해서 학점을 주시죠. 학점을 따야 졸업을 하지요. 그러면 결국 시험 혹은 페이퍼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가? 바로 여러분이 수강한 과목에서 수용한, 받아들여진 패러다임에 합당한 거냐 아닌가를 중심으로 판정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시험을 보아서 학점을 따게 되는데 그 과정은 바로 타당한 것으로 받아들여진 패러다임을 제대로 받아들였는가를 보는 거다, 이런 얘기죠. 패러다임 속에 여러분을 가두는 작업입니다. 그래야지 하나의 과학 체계가 강화되고 확장된다, 이런 얘기죠. 어떻게 보면 그런 측면에서 어, 과학 연구는 굉장히 강압적인 것일 수 있어요. 타당하다는, 타당하다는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특정한 패러다임을 수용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정말 옳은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패러다임의 테두리 내에서만 연구를 진행해야 된다. 자, 그래서 어떤 그 어, 학생이 이제 이 정치학과를 졸업하고, 아, 공부가 재미있어 그래서 대학원에 가고 석사학위 받고 박사학위 받으시고 이제 과학자가 되잖아요. 정치학자가 되시죠. 그래서 교수로 일하시거나 뭐 연구원으로 일하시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한 과학자로서의 삶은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수용한 패러다임, 과학적 시각 속으로 더욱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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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들어가는 과정이다. 수렴적 과정이다.
그런데 이렇게 어떤 과학적 시각을 깊숙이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그 속에 혁명의 잠재력이 형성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역시 같은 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대의 과학적 연구에 깊이 뿌리박고 있는 연구만이 그러한 전통을 깨뜨리고 새로운 시각을 낳게 될 가능성이 크다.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이 어떤 연구 전통, 패러다임, 과학적 시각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여러분 속에는 하나의 긴장 상태가 조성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역시 같은 페이지에서 이렇게 단언합니다. 성공적인 과학자는 전통주의자인 동시에 우상 파괴자로서의 성격을 다 갖고 있다. 두 개의 얼굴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전통에 대한 집착과 그것을 격파하려는 그런 인식, 그런 것이 공존하여 같이 있어서 그 사이에 긴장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또 그런 긴장을 느끼면 느낄수록 여러분은 성공적인 과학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 여러분이 아주 성공적으로 과학적 연구를 진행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음, 다른 그 쪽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숙한 과학체계 속에서 수많은 발견이 이루어지고 또 발견에 입각해서 또 수많은 새로운 이론들이 만들어지는데 그처럼 발견과 새로운 이론에 이르는 길의 시작점은 하나의 인식이 있는데, 하나의 인식인데 그 인식은 바로 내가 지금까지 받아들인 기존의 지식과 또 과학적 신념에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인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문, 원문이 굉장히 재밌게 표현되어 있어요. Something has gone wrong with existing knowledge and belief. 뭔가 잘못되었다는 인식이죠. 근데 여러분, 이런 잘못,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인식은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한 인식은 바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받아들인 패러다임과 연구 전통에 대한 깊은 이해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패러다임을, 어떤 과학적 시각을 정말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자기화한 사람만이 바로 여기에 뭔가 잘못되어 있어, 이런 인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죠.
역설적으로 얘기하자면 지루하면 지루할수록 새로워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역시 같은 페이지에서 기존의 연구 전통을 성공적으로 깨부수려면, 격파하려면 먼저 그러한 전통에 깊이 빠져들어야만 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laughs> 제가 어, 이 글로 이 코너를 시작한 거는 어, 지금쯤 여러분들이 뭔가 좀 어, 공부가 재미없을 수 없게 어, 여기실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래요. 음, 강의 들어가 봤자 다 아는 이야기, 뻔한 이야기 하고 있다. 아이, 재미없어. 지루해. 뭔가 좀 새로운 것이 없을까? 내 눈을 번쩍 어, 뜨게 만드는 그런 새로운 시각이 없을까? 이런 생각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강의 들어가기도 싫고 시험도 억지로 보고 그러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 재미없는 것 열심히 공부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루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루하다는 얘기는 여러분이 어떤 연구 전통, 과학적 지식을 깊이 수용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어떤 연구 전통과 시각과 패러다임을 깊이 받아들이는 사람을 우리는 전통주의자, 뭐 이렇게 traditionalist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그 사람만이 여기에 뭔가 잘못돼 있어 라는 인식의 단초를 얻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음, 이게 왜 꼭 공부만 그렇겠어요? 이게 왜 꼭 과학 연구만 그렇겠습니까? 모든 것이 그렇죠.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친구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새롭지요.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똑같은 얘기에 똑같은 일을 하게 되지요. 어, 매일 극장 가고 또 어, 만날 때마다 뭐 똑같은 음식 먹고, 먹어봐야 그 음식이 그 음식이고, 여행 가봐야 뻔한 곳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점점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슬슬 지루해지기 시작할 때쯤 되어서는 바로 어떤 생각이 납니까? 어? 뭔가 이 사람을 깊이 알면 알수록 이 사람이 몰랐던 면을 또 알게 된다는 그런 뜻 아닙니까? 굉장히 간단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혁신이라는 거는 어, 거부해서 오는 것은 아니다. 이런 뜻이죠. 혁신은 결국 기존 지식에 대한 깊은 이해에 기반을 두고 있다. 그것만이 그것을 바꿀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아, 뭐 그렇다고 아까 제가 예를 좀 잘못 든 것 같은데 친구 바꾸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 친구의 새로운 면모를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역시 또 아주 새롭게 친구를 만날 수 있다. 이런 뜻이지, 어떤 사람 깊이 알면 알수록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 그래서 지루하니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쿤은 그렇게 얘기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쿤은 시각은 혁명적으로 바뀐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 얘기는 과연 혁명적으로 바뀔까? 그 얘기는 사실 굉장히 큰 논쟁을 유발시킵니다. 그러나 과학체계가 점진적으로 바뀌던 혁명적으로 바뀌던, 바꾸어 말해서 기존 지식을 기반으로 삼아 새로운 지식이 만들어지든 아니면 기존 지식과 시각을 완전히 대체하는 새로운 시각이 나타나든, 변화와 변동, 과학체계의 진보의 그런 핵심은 바로 기존의 연구 전통, 기존의 패러다임에 대한 깊은 이해, 전통에 깊이 빠져들어가는 그런 하나의 지루한 일, 그 속에서 아, 무언가가 조금 잘못되어 있어 라는 인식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사람만이 무언가 잘못되어 있는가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눈, 시각, 또 어떤 에, 새로운 어, 뭐랄까 perspective, 이런 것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쿤의 The Essential Tension에 대해서 여러분과 아주 짧게 얘기해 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과학 체계는 바뀌는데 그 전환의 핵심은 바로 기존의 과학 체계가 견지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전제들, 시각들에 대한 깊은 이해, 다시 말해서 전통에 대한 아주 명확하고도 깊은 이해 속에서 어, 변화와 혁신의 힘을 어, 우리가 끌어낼 수 있다. 기존의 연구 전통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진 사람만이 필수적인 근본적인 그런 긴장을 발견하게 되고 또 스스로 그 긴장을 조성하게 되고 그 긴장에 힘입어 소위 혁신 그리고 시각의 아주 새로운 전환, 시각의 전환을 지향하는 그런 추동력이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제 결론, 지루해도 강의 열심히 들으십시오.
도대체 이것들이 뭐야? 무슨 주장을 하는 거야? 왜 그런 주장이 나오지? 이것을 더욱더 깊이 파악하도록 애쓰십시오. 지루하면 지루할수록, 지루해지면 지루해질수록 그 속에서 여러분은 혁신의 그런 단초, 또 혁신의 힘을 얻을 수 있으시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이런 글 속의 책 속에는 어, 이십 분을 넘지 않고 아주 짧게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